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 일 김수옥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김수옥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수옥 Kim. 예. 오늘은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광고는 예, 광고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교육용 초음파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일 번, 이 번입니다. 유에스비 일 번에는 두 개의 파트가 들어있습니다. 알초사 초음파 증례 토의 피피티가 있습니다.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선생님들이 초음파 증례 큐 앤 에이를 장기별로 피피티로 정리했습니다. 초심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급성복증의 초음파 진단입니다. 급성복증에 대한 일본 초음파 교재를 제가 해설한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이 번에는 중요질환 초음파 해설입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피피티를 같이 전-, 저장했습니다. 아홉 개 섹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선생님들과 안내할 거는, 어, 대구 영남 임상초음파 연구회 강의 스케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해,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진행합니다. 어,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어, 육 층 강당에서 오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진행합니다. 대구에 오시지 못하신 분은 줌 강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께서 알초사 단톡방에 참여하시면, 어, 알초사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그 알초사 단톡방에다 링크를, 어, 보내드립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 참가할 수가 있습니다. 알초사 회원이 아니신 분은 저에게 김일봉 내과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전화하시면, 어, 그쪽으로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성함하고 휴대폰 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선생님을 알초사 단톡방에 초대해 드립니다. 그러면, 어, 정례, 어, 하기 전에 또, 어, 제가, 어, 광고를 하겠습니다. 예.
어, 흥미로운 초음파 증례 질의토의, 어, 이성현 선생님과 같이 만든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그리고 어, 갑상선 경부 초음파 진단책 메디안북에 나온 책으로 제가 번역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어, 필독서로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김수옥 선생님 증례입니다. 육십 세 여성입니다. Right level 원비, 원비 하는 게 약간 안쪽에 있죠. 원비에스 area에 painful mass가 있습니다. 초음파상에 네 개 right level 원비 area 육 점 삼 센티미터 크기의 cystic lesion인데 우리 김수옥 선생님 의견은 혹시 pleomorphic adenoma, 이게 maxillary submandibular gland 어, 저 pleomorphic adenoma 또는 branchial cleft cyst를 생각하셨습니다. Branchial cleft cyst는 전혀 아니죠. Branchial cleft cyst는 새열 낭종으로 lateral neck이 있으니까 이건 미, medial 쪽에 있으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러면 pleomorphic adenoma하고 감별할 것은 어, thyroglossal duct cyst가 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니까 육에서 오 밀리미터 크기의 cystic lesion이 있고 어, 칼라 도플에 halo 신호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뒤쪽에 후방음량 증강이 별로 어, 보이지 않습니다. Branchial cleft cyst는 아니고 pleomorphic adenoma도 후방음량 증강이 있고 그 다음에 트락 어, 저 thyroglossal duct cyst도 posterior enhancement가 있습니다. Thyroglossal duct cyst는 좀 더 뚜렷하게 보이겠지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네 개 transverse scan에 long scan을 해봐야 됩니다. Long scan에가 submandibular gland 안에 cystic 병변이 있다면 pleomorphic adenoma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약에 submandibular gland의 예, 예, 안쪽에 있거나 떨어져 있으면 이거는 어, thyroglossal duct cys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ranchial cleft cyst는 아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그러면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여기에 에, 갑상선 경부의 초음파 진단에 pleomorphic adenoma 다형성 선종에 대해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고에코 보이고 후방음량 증강이 이렇게 잘 보이는 것이 이 pleomorphic adenoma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그렇게 후방음량 증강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경계가 약간 어, 비교적 smooth한데 지금 요 부분이 submandibular gland인지 아닌지 애매모호합니다. Submandibular gland.
어, 중심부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있고 있습니다. 자, 요 병변에 칼라 도플러의 혈류 신호는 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pleomorphic adenoma 가능성은 뭐 첫 번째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혈류 신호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 혹시 thyroglossal duct cyst를 rule out 하기 위해서 종단 스캔에서 이 submandibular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이걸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First 진단은 submandibular gland의 pleomorphic adenoma가 되겠습니다. 좋은 증례 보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